BINGOMAN 유튜브. 트라이아웃에 대한 기사가 떴습니다. 자, 요게 이제 자 일단은 발리볼 IT라는 기사가 있고요. 이탈리아 언론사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자 제가 요거 이제 나름 번역기 돌려가지고 준비한 거 한번 할게요. 파파고 돌렸습니다. 네, 파파고. 아 근데 이게 약간 캡처가 안 돼가지고 제가 뭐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 돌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뜻이더라고요. 코리아 뭐 해가지고 이게 안나 니콜티가 V리그 트라이아웃에 참가했습니다. 이 밑에 있는 내용을 또 돌려봤죠. 여자 V리그 트라이아웃에 등록한 선수들 명단에 전 방카 발란스 바나 밀레니엄 브렌시아 맞은편 안나 니콜티가 있다. 맞은편이 뭔 뜻이지 이게? 드래프트는 4월 28일 후보 선수들이 보낸 영상과 개인 카드를 바탕으로 진행된다. 그러면서 이것은 최종 후보 목록입니다. 아, 맞은편이 opposite이군요. Opposite. Opposite right였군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제가 여러분 때문에 엄청 배웁니다. 진짜 맨날 배워요. 맨날 배워. 네. <laughs> 직역. <laughs> 제가 뭐 이거 그냥 바로 직역하다 보니까 opposite도 그냥 못하고 그냥 했네. 아, 이거 그냥 직역했어요. <laughs> 아, 또 바보 되네. 또 바보 돼. 아, 진짜. 여러분, 제가 항상 이렇게 그 뭔가 허점을 많이 남기는 사람입니다. 네. 자, 그러면서 42명의 선수가 공개가 됩니다. 자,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도 있지만 이것은 최종 후보 목록입니다라는 이게 이제 기사는 떴어요. 이게 영어가 아니고 이게 이탈리아어입니다. 이탈리아어. 아파지. 네. 아, 또 별명 생기겠네. 또. 안녕하세요. 맞은편. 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뭐 텐님이 좀 정확하게 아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선수가 지금 제가 거기서 발췌한 거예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기사를 보고 제가 가져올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정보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어쨌든 이 42명이 후보인데 여기서 이제 되는 거죠. 그렇죠. 익명님 말이 맞습니다. 일단 올해 러츠, 라자레바, 루소가 트라이아웃 불참을 통보를 했죠. 디우프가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디우프가 트라이아웃 불참을 했습니다. 자, 켈시, 브루나가 한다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참가자 명단에 없는 거예요. 와, 최종 참가자 42명 중에 지난 시즌에 뛰었던 선수가 빵명입니다. 켈시 없습니다. 켈시, 브루나 없어요. 자, 이제 작년에 공격 1위였던, 그러니까 뭐 득점 1위였던 진짜 1, 2위를 다 디우프, 러츠, 라자레바, 루소, 그리고 그나마 남아있던 켈시. 와, 그리고 켈시가 남아서 그나마 도로공사 팬들은 오, 좀 괜찮다라고 그나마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한 번은 경험을 했던 선수 완전히 제로 베이스. 자, 완전히 제로 베이스. 진짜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고 이탈리아 언론에 있는 이탈리아 언론에 있는 기사를 발췌한 거기 때문에 이게 100%라는 말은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이런 것도 진짜 하나의 그 우리의 꺼리가 되니까 한번 가져온 거니까요. 켈시가 없다, 브루나도 없고 다 이제 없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고 할게요. 근데 이제 이 선수가 궁금한 거예요. 이 선수가, 아니 이 선수가 누군데 기사까지 날 정도지? 아니 이 선수가 누군데 이렇게 기사가 나는 거죠? 와, 일단 이 선수는 유명한 선수인가 봐요. 아, 이탈리아 자국 선수라 언급됐을 걸로 추측됩니다. 근데 이탈리아 선수도 많이 하지 않았어요? 이탈리아? 없나? 아, 이탈리아가 없구나. <laughs> 아, 이탈리아가 한 명밖에 없구나. 아, 이탈리아 한 명밖에 없으니까 나오는 거군요. <laughs> 아, 난 엄청 유명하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아, 네, 그 뭐 블렌시아 뭐 밀레니엄 무슨 선수라고 하는데 이탈리아 선수가 한 명뿐이네요, 진짜. <laughs> 이탈리아 선수가 한 명뿐이어가지고 그래서 기사가 나온 거구나. 아, 명단 고정 좀 해드릴게요. 자, 그럼 한 번씩 잠깐 보세요. 네. 썬바이 서머님, 안나 니콜레티 96년 1월 3일생, 189, 86. 대표팀이 청대부터 뽑혔고 이탈리아에 뛰고 있는 선수. 현 소속팀은 밀레니엄 브레시아. 오, 야, 리그에서 스쿠테토. 이건 이탈리아 리그에서 우승하는 거죠. 오, 일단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뭐 기껏해야 영상이나 그런 커리어 이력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것도 다 이제 번역해서 봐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또 어떻게 증명을 할 거야 또 그런 것들도. 아, 복잡합니다. 자, 어쨌든 이번에 우리 배구 팬들은 요것만큼은 외국인 선수를 진짜 최소 1, 2라운드까지는 까면 안 된다. 외국인 선수를 뭐 까면 안 되고 이걸 뽑은 팀도 까면 안 된다. 왜냐? 진짜 누구를 데리고 와요. 이거 여러분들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슨 알바를 뽑아요. 일을 하는데 알바를 뽑아. 근데 면접도 못 보고, 근데 또 심지어 외국인이에요. 근데 그런 영상으로만 보고 뭐 어디서 몇 줄 이런 것만 보고 뽑아야 된다고 하면 이 선수를 내가 뽑아왔는데 요거는 좀 우리가 우리 방에 계신 팬들은 우리 좀 어느 정도는 지켜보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하시죠. 아, 안나 결혼을 했고 2019년도에 국대와 발달. 와, 근데 이분이 진짜 온다면은, 만약 이 선수가 온다면은 진짜 말 그대로 이탈리아 강하잖아요. 이탈리아 국대 선수가 온다. 뭐 이거는 뭐 좋겠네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넘겨볼게요. 오, 지금 텐님이 주신 정보가 괴즈대 일마즈 선수가 터키 우승팀 서브 아포짓. 오, 어쨌든 뭐 그런 거 좋네요. 한우 안 주던데요? 누가 한우 받았어요? 응? 한우 누가 받았대요? 응? 박스 막 이렇게 포장한 거 막 큰 거? 아, 이전 통역 자랑했다고요? 주머니도 자랑했다고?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제 한번 봤어요. 자, 그리고 그나마 이제 뛰었던 선수가 GS의 캣벨, 이 선수가 1516 시즌에 베스트 7을 받았는데 센터로 받았었고, 근데 제가 실력은 못 봤어요. 그리고 힐러리 선수나 크리스티나도 대체 선수로 잠깐 왔다가 바로 이제 뭐 뽑히지 않았는데, 자, 보스코비치 이분이 유명하신가 봐요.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제가 그러면 또 한번 이 외국인 선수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나름 조사를 한번 해보고 또 리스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선택지는 김연경 선수가 일단 정하겠죠. 뭐 흥국생명과 재계약을 하느냐, 아니면 해외 리그로 이적을 하느냐, 뭐 페퍼 저축은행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근데 이제 올해 올림픽이 있고, 그리고 흥국생명에서 1년을 더 뛰어야 FA 취득이 가능한 거잖아요. 흥국에서 신생팀으로 간다라고 하면 바로 못 가는 거잖아요. FA도 아니고. 그러면은 트레이드나 이것을 트레이드를 하거나 아니면 뭐 현금 트레이드 이런 걸 해야 되는 건가요? 요건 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이런 게 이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한번 그냥 얘기를 해보는 거죠. 해외리그 이적 얘기도 있고, 그리고 일단은 김연경 선수가 어제 MVP 소감을 발표할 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기가 책임감 있는 선수가 될 거고 책임감을 가지고 하겠다. 또 올림픽 얘기도 했었고, 그러면은 올림픽을 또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냥 이 선수는 이제 개인이 아니라 우리나라 배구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림픽을 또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러면은 올림픽 때문에 이제 흥국생명으로 또 국내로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림픽을 준비한다면 올림픽을 위해서 흥국생명에서 1년 더 뛰지 않을까요? 김연경 선수의 결정인 거니까 우리도 뭐 그냥 예상만 하고 추측만 하는 거니까 누구의 말이 맞다라고 할 수는 없고, 근데 누구든 생각은 할 수 있으니까 의견에 대해서는 뭐 편안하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선수의 거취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될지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해외가 또 뭐 백신도 좋아지고 뭐 이런다고 해서 다른 선수들도, 다른 용병 외국인 선수들도 해외로 또 간다고 하니까, 뭐 그리고 뭐 김연아 선수가 또 같이 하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 해외로 나간다의 한 표. 그럼 이렇게 한번 보죠. 국내에 남는다 1번, 해외로 간다 2번. 이 두 개로 그냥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국내에 남는다 1번, 해외로 간다 2번. 한번 해주시죠. 오, 이거는 굉장히 또 많이, 우와. 한 6대4? 6대4 정도로 국내에 남는, 1번이 국내 잔류였나요? 그러면은 2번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김연경 선수가 제일 잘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제 MVP 말씀대로, MVP 소감대로 뭔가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책임감 있는 모습, 저는 이게 좀 더 끌려요. 그 말이 어떤 의미인지 좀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아, 몸 끌어올리려면 외국 가는 게 뭐 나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럴 수도 있기도 하겠지만은 또 국내에서 호흡을 또 선수들이랑 맞추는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어쨌든 이제 요것도 이제 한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뭐 김연경 선수의 거취에 대해서 다들 많이 좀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김연경 선수를 좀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BINGOMAN 유튜브.